시편 117편 짧은 두 절입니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딱 두 절밖에 없는 장이죠. 챕터로서는 제일 짧은 구약을 통해서나 신약을 통해서 제일 짧은 것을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눕니다. 이런 시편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시편은 언뜻 보기에 그 전에 있는 시편 또 그 후에 있는 시편하고 크게 다를 것이 없는 것처럼 언뜻 보기에 느껴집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편은 신약에서도 인용되고 있고 뿐만 아니라 이건 사실은 어떤 가스펠송에서도 이 시편의 2절을 가지고 찬양도 하고 노래도 한 그 내용입니다. 특이합니다. 이 시편을 연구한 학자들이 단어들을 쭉 보면서 이건 거의 분명히 바벨론 포로 후기에 지어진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 가장 결정적인 증거가 1절에 보면 너희 모든 나라들아 라고 하는 이 표현이 나오고, 두 번째 보면 너희 모든 백성들아, 이 두 번째 너희 모든 백성들아 할 때 이 단어가 히브리 단어가 아니고 아람어입니다. 그러니까 아람어의 표현을 썼다라는 것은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에서 생활하고 그 단어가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문화 속에 익숙해졌다는 뜻입니다. 우리도 미국에 살면서 영어 단어 어떨 때는 무의식적으로 쓰죠. 또 한국도 미국하고 접촉을 많이 하는 그런 까닭에 미국에서 들어온 단어들 그대로 쓰는 단어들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중국에서 들어온 단어들 영향을 받아서 또 많이 썼습니다. 예를 들면 그와 비슷한 원리입니다. 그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 땅에 공용어였던 아람어를 늘 그들의 제1 모국어처럼 썼습니다. 히브리 말은 잃어버린 사람도 있고 유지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우리 2세들이 한국말을 유지하는 그런 사람도 있고 또 잃어버린 사람도 있듯이 어떤 사람은 유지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냥 아람말이 자기 모국어가 돼서 아람말이 익숙하게 쓰여지는 그런 삶의 형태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후대에 지어진 이런 어떤 내용들에는 아람말이 들어옵니다. 다니엘서도 아람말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에도 아람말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랍어가 아니라 아람, 시리아어가 들어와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 단어가 들어왔을 때에 그들에게서는 어떤 특징을 보이고 있는가에 대하여 잠깐 나누기 원합니다. 그들이 약속의 땅에서만 살 때에는 그 약속의 땅에서 이방 신들과 싸우면서 살았습니다. 물론 주변에는 이방 민족들, 모압이라든가 암몬이라든가 또는 블레셋이라든가 북쪽에 있는 아람 민족 시리아라든가 이런 나라들하고 전쟁을 벌이면서 정복하기도 하고 또 정복당하기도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아는 세계는 그게 전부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해양민족이 아닙니다. 배를 만들어서 바닷가 멀리 가서 바닷가를 탐험하고 거기에서 정보를 가져오는 그런 민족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알고 있는 정보란 다른 나라 사람들이 주어서 아는 아주 조금의 간접적인 정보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perspective가, 관점이 대단히 협소하고 좁은 그런 땅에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흩어버리셨습니다. 바벨론을 통해서 흩으시고 아시리아를 통해서 흩으시고 또 페르시아가 전체를 다 차지한 다음에는 페르시아 전체에 그들의 삶의 터전을 마련하면서 흩어졌습니다. 흩어지면서 그들의 시야가 넓어졌습니다. 다니엘, 에스더, 에스라, 느헤미야. 우리가 적어도 알고 있는 이 네 명의 유명한 구약에 나오는, 그러나 바벨론 포로에 잡혀간 이후로 살았던 그 사람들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 가운데 어떻게 우리 민족도 보호하시지만 이방의 일들을 주관하시는가를 그 삶의 현장에서 경험했습니다. 그 전에도 하나님 예언해 주셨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하여 이방의 이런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이사야를 통하여서 미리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또 다윗을 통하여서 열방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권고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열방들이 하나님을 찬양한 일은 사실은 현실적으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다윗 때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물론 아주 드물게 시바의 여왕이 솔로몬 시대에 와서 그 영광과 화려함을 보고 하나님을 높이고 한 아주 드문 케이스들이 간혹가다 있기는 했지만 대부분의 경우 열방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니엘 때 보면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찬양한 일이 생깁니다. 또 다니엘 때 보면 다리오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생깁니다. 왕입니다. 또 에스라 때 보면 에스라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강력하게 역사하는지를, 그리고 이방인 왕들하고 친하면서 유대인들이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얘기해주는 기록들이 등장합니다. 에스더는 더군다나 하나님께서 어떻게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높임으로 많은 사람들이 유대인같이 되었다. 유대화되었다. 아, 나도 유일신인 여호와를 믿을래. 나도 그분을 섬길래 라고 하는 그런 결정을 하게 만들었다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조금씩 어떤 땅들과 그 영향력이 조금씩은 넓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 땅에 돌아와서, 자기 약속의 땅에 돌아와서 선지자도 하나님 보내시지 아니한 400년의 긴 침묵이 있는 그때에 그들이 점점 점점 한쪽으로는 낭망하고 한쪽으로는 열망하는 좀 이율배반적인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았습니다. 우리가 보통 기도할 때 어떤 기도가 응답이 받지 않거나 어려움이 오래되면 두 가지 마음이 동시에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내 기도 안 들어주시나, 또 하나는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그래도 들어주십시오. 그 마음의 열망, 그러나 동시에 실망. 한쪽으로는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는 것에 대한 좌절, 그러나 또 한쪽으로는 그것을 딛고 일어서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 간절함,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있습니다. 400년 동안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하시지 않자 그들이 깨달은 게 있습니다. 아, 우리 민족을 통하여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건 아닌가 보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너희는 제사장 나라요. 너희는 하나님 백성으로서 열방들을 하나님께로 이끌 제사장 나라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사장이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고, 하나님을 대표해서 백성들에게로 하나님을 소개해주고 연결해주는 역할이 제사장 역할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시내산에서 지명하여 불렀을 때에 너희들은 나의 제사장 나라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제사장 나라면은 뭘 해야 하는가? 열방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일을 해야 되고, 하나님의 지식을 열방들에게로 전달해주는 일을 해야 그게 제사장 나라입니다. 그거 못하면 제사장의 역할 아무것도 없습니다. 말만 제사장이고 머리에만 제사장의 모자를 쓰고 있고 옷만 제사장의 옷을 입고 있는 거지, 내용은 그야말로 빈약하기 그지없는 아주 거렁뱅이와 진배 없는 신분에 불과합니다.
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세워놨는데 계속 실패합니다. 다시 바벨론에서부터 포로로 돌아와서 세워놨지만 뭔가 될 듯 하다가 더 안 됩니다. 옛날보다 훨씬 더 그 영광이라든가 그 모든 것들이 초라합니다. 그래서 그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십니까? 그러다가 400년의 긴 침묵기가 있자 그들은 낭망해버립니다. 아, 우리는 아닌가 보다. 그때에 그들 속에 일어나는 또 다른 갈망이 있었습니다. 그게 메시아 대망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언제 오셨느냐? 메시아 대망의 기대감이 가장 머리 꼭대기까지 올라갔을 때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못 알아봤고 영접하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그때 오셨습니다. 분위기가 그렇게 무르익었습니다. 아, 우리가 아니다. 열방 가운데 하나님 이 놀라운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도록 그 일을 행하는 것은 메시아가 오셔야 된다. 메시아가 그 일을 행한다. 오늘 이 내용 117편에는 부분적으로만 이야기하고 있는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이 내용은 마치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라, 찬양해라. 마치 어른이 아이에게 명령하듯이 너 찬양해, 찬양해야만 해, 그건 당연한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면 열방들과 모든 나라들이 그 말을 듣고 아 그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지라고 그렇게 박수치면서 반응을 보이겠습니까? 아니죠. 콧방귀도 뀌지 않습니다. 너나 잘 믿어라. 네가 하나님 잘 안 섬기니까 하나님이 너희들을 벌 주고 너희들 그렇게 하고 있는데 너나 잘 믿지. 나는 대신 잘 믿겠다. 그렇게 얘기했을 거 아닙니까? 이제까지 그렇게 살아왔고 지금도 그런 경우들도 많잖아요. 그 시대도 그랬습니다. 로마 사람들한테 전도하려고 그러면 내가 왜 네 신을 믿어야 되는데? 우리 신이 더 강하니까 우리가 너를 지배하고 있는데 너는 피지배 민족이고 너희들은 조그마한 왕도 없고 나라도 없는 헤롯? 우리 분봉왕이야. 우리가 명해서 명령해서 세운 왕이지 스스로 세운 사람 아니야. 너희 나라 우리 군대가 지키고 있어. 우리 군대가 주둔하고 있잖아. 씨알이 먹혀 들어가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이 시편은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런 거죠. 오늘 그것을 위해서 이 시편을 인용한 로마서 15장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15장에 이 시편과 함께 여러 시편 표현들이 등장을 하는데 함께 제가 봅니다. 로마서 15장 9절부터 제가 한번 쭉 읽을 테니까 어떻게 인용되었는지 살펴보십시오.
로마서 15장 9절입니다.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이것은 시편 18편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은 이미 열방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10절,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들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이것은 신명기입니다. 그 전 모세도 열방들이 언젠가 돌아올 것을 기대하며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11절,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이게 바로 우리가 읽은 시편 117편 1절입니다. 여기 열방들아 모든 백성들아 하는 이 모든 표현은 다 이방 나라들을 얘기하지 유대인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물론 유대인도 이 모든 백성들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시야가 굉장히 넓어졌고 이거를 시편에서 우리가 누가 지었는지는 모르지만 후대에 이 시편을 계속 짓고 있는 걸 보면 하나님께서 열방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겠다라고 하는 무언가 예언적 명령이 오늘 여기에 쏟아내리고 있습니다. 아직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너 열방들아 찬양하라. 열방들아 그 은혜를 찬양하라. 열방들아 그를 높이라. 아직 열방들이 반응이 없지만 언젠가는 반응을 보일 것을 예언적으로 내다보면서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 로마서 15장에서는 그대로 인용하고 있습니다. 다윗, 그 사람도 그랬다. 모세, 그 사람도 했다. 그리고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노래했다. 그리고 또 12절 이사야를 인용합니다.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열방이 어떻게 해서 이 명령을 따르게 되었느냐? 어떻게 반응을 보이게 되었느냐? 바로 이사야가 얘기하지 않았느냐? 열방, 단어를 잘 보셔야 됩니다. 열방이라고 되어 있죠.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니 열방, 또 나오자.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열방이란 단어를 계속 사용하면서 모든 나라, 모든 민족들이 그 한 분의 다스림을 통하여 너희들이라고 하는 집단의 다스림이 아니라 한 분, 그분, 메시아, 그분의 다스림을 통하여서 그에게 소망을 두고 그의 다스림 때문에 찬양하게 될 거라고. 그것이 이루어졌다고. 그리고 바울이 얘기합니다. 내가 바로 그 일을 위해서 세움받은 사도라고.
하나님의 거대한 물줄기가 흘러와 하나님께서 400년 침묵 다음에 예수님을 보내셨을 때 예수님은 바로 이제까지 모세가 노래하고 다윗이 노래하고 바벨론 포로에 돌아와서 또 노래하고 있고 이사야가 노래하고 있는 바로 그분이 와서 이 모든 명령들이 실현될 걸, 성취될 걸 오늘 우리는 지금 눈으로 보고 있는 것이 아니냐. 우리 시대에 지금 바울의 입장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시대에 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아니냐. 봐라, 열방들이 돌아오고 있지 않느냐. 너희 로마인 교회가 돌아오고 있지 않느냐. 로마인 교회 처음에 구성원들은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유대인보다 이방인이 더 많아집니다. 처음에 한 15명, 20명, 한 30명 유대인으로 시작했는데 나중에 100명, 200명, 300명 큰 규모에 되는데 나머지 돌아오는 대부분의 숫자가 다 이방인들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섭리가 얼마나 놀라운가, 그 놀라운 섭리를 위해서 시편 117편에 18편에 또 신명기 32장에 또 이사야가 이렇게 노래한 것을 우리는 구약에서 발견할 수 있다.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아니냐. 2절이 바로 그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117편 2절로 다시 돌아옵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기서 우리는 단순히 포로로 돌아온 자기들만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과 모든 나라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크고 영원하다. 인자하심은 우리가 물론 사랑이라고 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으로만은 말이 안 됩니다. 이거는 수식어가 좀 많이 붙어야 됩니다. 첫째는 반드시입니다. 반드시 언약이 따라옵니다. 반드시입니다. 이 인자하심은 하나님의 새 언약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십자가를 통하여 그분의 보혈을 통하여 모든 열방들과 나라들에게 문을 활짝 열으시고 누구든지 와도 된다. 내 새 언약 아래 들어오는 자는 내가 나의 인자함을 풍성하게 베풀어 줄 것이다. 내 인자는 너무 크고 강해서, 이 단어의 뜻이 크다라는 말도 있지만 강하다는 말도 있습니다. 약간 모순적이죠. 인자는 부드러운데 어떻게 강합니까? 강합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부드럽지만 강한 것처럼 인자가 강할 수 있습니다. 모든 걸 뚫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덮을 수 있습니다. 크기 때문에 모든 것보다 더 크고 강하기 때문에 어떤 세력이나 어떤 방해물보다 훨씬 강합니다.
들어가지 못할 땅이 없고 뚫고 들어가지 못할 문화가 없습니다. 아무리 고통 가운데 있는 흑암이라도 뚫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 인자하심 열방 가운데 가득 퍼져갈 거를 이 시편 기자는 바라보면서 찬양해라. 얼마나 멋진 일이냐. 얼마나 귀한 일이냐. 바울도 하나님 이걸 예언해 놓으셨다. 그래서 나같이 이 죄인 중에 괴수인 나 같은 인생을 하나님께서 데려다가 그걸 위해서 사용하고 계시다. 얼마나 신기하고 멋있는 일이냐. 나 같은 인생을 사용하고 계시다. 사도 바울이 구약의 내용을 4개나 인용하고 있을 때의 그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흥분됐으면, 얼마나 그것이 자기의 마음 가운데 감동이 됐으면 구약을 4개나 그냥 인용하면서 봐라 여기도 있지 않느냐, 봐라 여기도 있지 않느냐, 봐라 여기도 있지 않느냐, 봐라 여기도 있지 않느냐, 이 일이 구약에 있지 않느냐. 아마 사도 바울이 내용만 더 풍성하고 여유만 있었으면 100개라도 집어넣었을 것입니다. 오늘 그 인자하심, 진실하심, 이 두 단어는 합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진실한 인자하심, 신실한 인자하심. 약속을 꼭 하셨으면 반드시 지키시고 그 약속대로 반드시 이루시 나가시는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영원한지 그 안에 있는 자들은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다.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러니 명령해도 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받는 사람이 맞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명령해도 괜찮잖아요. 찬양하라 그래 놓쳐서 너나 잘해 이러면 내가 하는 것이 조금 우습게 될지라도 찬양하라 그랬더니 저쪽에서 찬양하라 하면서 박수치며 찬양합시다 라고 반응하면 그게 얼마나 멋진 화음이 되겠습니까? 117편을 지었을 때는 아직 반응이 없어서 일방적인 것이었지만 사도 바울 그 시대, 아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때부터는 이 찬양은 반응이 나오는 찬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오늘 하루 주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을 늘 찬양하고 나에게까지 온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신기하게 우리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까지 온 이 신실한 인자하심 때문에 오늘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찬양이 살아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이방 땅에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새 언약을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예수님 믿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흑암과 절망 가운데 있는 민족들을 주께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것이 이미 구약에 노래하고 있었고 명령하고 있었고 예언되었던 사실임을 또한 믿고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구원의 길이며 주님만이 진리시며 주님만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인 것을 믿습니다. 이런 예수님 우리 가운데 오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찬양하기 원하며 경배하기 원합니다. 합당한 우리의 모든 경배와 찬양과 감사의 모든 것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우리 주님을 오늘도 의뢰하며 살아가는 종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미래요, 우리가 아버지께 가는 길이요, 예배의 중심이요, 우리의 삶의 모든 것 되시는 우리 예수님을 오늘도 찬양하며 경배하기를 소원하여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재히즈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하실지어다. 아멘.